구월 십삼일 금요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칠 장 육십일 절부터 칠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느헤미야 칠 장 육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아멘. 느헤미야가 이제 백성들의 계보를 정리하다 보니까 계보가 확실치 않은 사람들이 발견되었습니다. 그 수가 무려 육백사십이 명에 해당했습니다. 함께 귀한 자 무리에 있었고 이스라엘 재건을 위해서 힘썼으니까 계보가 확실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그들의 공을 인정하며 그냥 소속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혼란스럽고 어지러운 상황에 누구 한 사람이라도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해 주는 것만으로도 눈 감고 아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지라며 지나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이런 혼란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신중함과 기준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영적으로 백성들을 리드해야 할 이 제사장직을 아무나 수행하는 것은 더더욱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기에 계보가 불확실한 인원, 기준 미달의 인원들은 제사장 직분을 아예 수행하지 못하게까지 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느헤미야는 지금 이스라엘을 이 재건해가는 과정 가운데 이방의 요소를 완전히 제거하고 공동체를 온전히 세우고자 한 걸음 한 걸음을 신중하게 내딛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공동체가 이처럼 안정적으로 그리고 거룩하게 세워지는 일에는 세심한 주의가 필요한 법입니다. 아무리 혼란스럽고 당장의 여력이 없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어떤 백성들을 어지럽히고 영적으로 리더할 리더십들을 아무런 기준도 없이 인정과 사람의 기호로만 세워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성실한 자가 되어 나 자신과 공동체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리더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런 리더십들이 우리 공동체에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공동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